안녕 강릉의 친구들, 오소리TV 교정과 전문의 이동훈 원장님이야. 뽕! 자, 오늘은 특별한 선물을 받았어요. 야, 이런 웨하스. <laughs> 제가 옛날에 얘기했죠, 제가 웨하스 좋아한다고. 웨하스 좋아한다 했더니 다른 것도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오레오 웨하스 스틱 뭐야 이거? 나 이거 안 좋아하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뭐지? 이런 짜블. <laughs> 아, 이거 우리 인비절라인 하는 어린이가 이제 갑자기 원장님 선물이에요 딱 이렇게 주는 거여서 뭐지? 그래서 봤더니 웨하스가 <laughs> 들어있는 거야. 얘가 원래 저한테 웨하스를 자주 선물해줘요. 아빠가 시켜가지고. 아버님이 지난번에 왔을 때 제가 그랬거든요. 아버님 살찌셨네요. 살 빼야겠네요. 그랬더니 복수의 뜻으로 나만 찔 수 없지 너도 쪄라, 그런 의미로 따님한테 이런 폭탄을 들려서 보냈어요. 뭐 어때? 먹고 뛰면 되지. 하여튼 저는 이거 먹고 뛸 건데, 오늘 해줄 이야기는 이런 뚱뚱해지는 상관 있지. 얼굴 살이 바뀌면 표정이 바뀌고 그러니까 뭐냐면은 입술 형태, 입꼬리에 대해서 이야기. 입꼬리 위치에 대해서. 보통 우리가 흔히 가만히 있을 때 입꼬리가 이렇게 일자로 있어야지 예쁘다고 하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 보면은 가만히 이렇게 다물고 있을 때 뭐 이렇게 늙었냐? 이렇게 되시는 분들 있어요. 이렇게 되시는 분들. 입꼬리가 처진 경우, 그리고 멍하니 있어도 입꼬리가 처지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은 골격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골격적으로 문제가 있다 보니까 입꼬리가 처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교정으로 할 수 있어요. 교정으로. 사람들이 잘 모르죠. 교정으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교정으로 의외로 입꼬리 형태까지 바꿔줄 수 있어요. 물론 이게 입꼬리가 좌우가 짝짝이야. 이렇게. 이거는 잘 안 돼요. 이거는 왜냐면 이거는 이제 비대칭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 근육 활성이 좌우가 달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만약 근육 문제면 그건 본인이 이제 훈련을 해야죠. 저는 이쪽이 안 올라가요. 이쪽을 뭐 좀 더 이렇게 잘 올라갈 수 있게끔 근육 훈련을 한다던가, 뭐 비대칭 있으면 비대칭을 돌려서 해결해야죠. 그렇게 돌려도 잘 안 해결되는 경우도 많긴 한데, 하여튼 그게 아니라 양쪽이 다 이렇게 축 처진 경우, 그 경우는 교정으로 해결이 가능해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 되는 건가 하는데, 그게 되는 환자들이 있어요. 딱 보면은 아, 이 사람은 그것 때문에 처졌구나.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교정하면서 위치를 잡아주면 딱 올라가요. 놀랍죠? 이 교정 영역이 예사롭지 않다니까. 여러분들이 치아만 이렇게 하는 건 줄 알지만 조금 더 아시는 분들은 돌출입도 해결할 수 있어, 뭐 어떤 분들은 무턱도 해결할 수 있어, 뭐 이렇게 아는데 입꼬리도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치아 교정에 대한 생각 속에 입꼬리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겨울방학이 되었어요. 이제 방학이 끝나가니까 이제 슬슬 교정할 때가 되었고요. 그리고 회사원분들 보너스 받았잖아요. 이제 슬슬 교정을 해야 돼요. 교정은 미리 하는 게 이득이에요. 늦게 할수록 배송만 늦출 뿐이에요. 알겠죠? 바이바이.